Sweep 기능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weep 기능에서도 Sweep과 Variational Sweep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Sweep은 한 개에서 세 개의 guide string을 따라 하나 이상의 단면을 sweeping하여 solid 또는 시트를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Insert 메뉴에서 Sweep에 Sweep을 선택합니다. Sections 그룹에서는 단면으로 사용할 커브를 선택합니다. 먼저 하나의 단면 커브를 선택하고 추가로 단면을 선택하려면 Add New Set 아이콘을 클릭하여 다른 단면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단면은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선택한 단면의 순서 및 단면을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면을 모두 선택했으면 Guides 그룹으로 단계를 넘깁니다. 단계를 넘길 때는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클릭하여도 됩니다. Guides 그룹에서 가이드 커브를 선택합니다. 가이드는 최대 세 개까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섹션을 선택할 때와 마찬가지로 가이드 커브를 선택합니다. 화면과 같이 Sweep 기능은 가이드 하나만 선택하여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Add New Set 아이콘을 클릭하여 다른 가이드 커브를 선택하고 같은 방법으로 세 개까지 가이드 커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커브 또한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선택한 가이드의 순서 및 가이드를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Spine 그룹에서 spine 곡선을 선택하여 화면과 같이 가이드를 따라가는 단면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단면을 하나만 선택한 경우에는 Section Options 그룹에서 단면의 위치를 선택할 수 있는 Section Location 옵션을 사용할 수 있으며 단면을 두 개 이상 선택한 경우에는 단면 사이에서 곡면 변환 형상을 선택할 수 있는 Interpolation 옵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를 하나만 선택한 경우에는 단면의 방향을 제어할 수 있는 Orientation Method 옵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lignment Method는 선택한 곡선을 만족하는 곡면의 곡선 정렬 방법을 정의합니다. Parameter, Arc Length, By Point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By Point는 단면을 두 개 이상 선택했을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caling Method는 가이드를 따라 sweeping되는 단면의 크기를 증가 또는 감소하는 방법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를 하나만 선택했을 때는 옵션이 모두 표시되고 두 개를 선택했을 때는 두 가지 옵션만 표시되며 세 개를 선택했을 때는 Scaling Method 옵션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선택한 단면과 가이드의 수에 따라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Settings 그룹에서는 생성되는 body type을 선택할 수 있지만 단면 곡선이 닫혀 있어야만 solid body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Preserve Shape는 sharp corner 부분의 모서리를 생성할 수 있으며 Alignment Method를 Arc Length로 설정하는 경우에는 비활성화됩니다.
Rebuild를 사용하면 가이드 곡선의 차수 또는 segment를 재정의하여 고품질의 곡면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Preserve Shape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단면 곡선에도 정의할 수 있습니다. Variational Sweep은 경로를 따라 단면을 sweeping하여 body를 생성하는 기능이며 단면은 경로에 따라 변하게 됩니다. Insert 메뉴에서 Sweep에 Variational Sweep을 선택합니다. 섹션 그룹에서 미리 생성한 스케치 커브를 선택할 수 있으며 Sketch Section 아이콘을 클릭하여 스케치 커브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Sketch Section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Sketch Path를 선택하여 단면을 생성할 위치를 지정하고 오케이합니다. 스케치를 미리 생성할 경우에는 반드시 path 방식으로 생성하여야 합니다. Sketch Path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스케치 기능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경로와 스케치 평면이 교차하는 부분에 포인트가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tersection Point 기능을 이용하여 두 번째 경로와 스케치 평면이 교차하는 부분의 포인트를 생성합니다. 스케치 도구를 이용하여 두 포인트를 연결하는 단면을 생성하고 Finish Sketch를 클릭하여 완료합니다. Limit 그룹에서는 생성되는 가이드를 기준으로 sweeping의 시작 및 끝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Secondary Sections 그룹에서는 일 차 단면을 복사하여 이 차 단면을 지정할 수 있으며 이 차 단면을 지정하여 좀 더 정교하게 sweeping할 수 있습니다. 이 차 단면을 추가하려면 Add New Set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 차 단면의 위치를 지정합니다. Settings 그룹에서 Merge Faces if Possible을 체크하면 sweeping면이 여러 개로 나누어지는 경우에 sweeping면을 병합하여 최소화할 수 있고 Show Sketch Dimensions를 체크하면 스케치의 치수를 표시합니다. Body의 타입을 선택할 수 있으며 오케이를 클릭하면 sweeping body가 생성됩니다. 지금까지 엔엑스의 sweep 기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